정진쌤입니다. 시술을 하러 갈 건데 엄청 강한 악성곱슬 고객님이 오셨어요. 지금 장발인 상태에서 오셨는데 리프 스타일을 하고 싶으시다고 해요. 그래서 리프스타일 아이롱펌을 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이쁘게 해볼게요. 머리를 많이 길러 오셨는데 딱 봐도 악성곱슬이 엄청 강하세요. 근데 머리도 많이 기셨고 악성곱슬도 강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스타일이 안 잡힌 상태인데 느낌이 약간 무겁다, 그리고 곱슬이 심하다 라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상태에서 이제 하게 되는 시술은 리프 스타일인데 전체적인 기장감을 좀 많이 쳐낼 것 같아요. 가벼운 느낌을 할 거라서 시술하게 느낌 있고 이쁘게 시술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펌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또 되게 많이 참고 기르셨네요.
네. 네.
상담을 좀
아, 따로 그런 말은 안 했어요.
지금 이제 전체적인 기장감은 정리를 했습니다. 위쪽 기장감은 아직 곱슬 때문에 정확하게 기장을 알 수가 없어서 좀 놔두면서 질감만 조금 정리하고 옆에나 뒤에는 약간 리프 스타일로 잘라드렸는데 이따가 시술을 끝나고 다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기장감을 깔끔하게 정리했으니까 이제 바로 펌 시술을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이제 열 처리를 돌려놨어요. 곱슬도 곱슬인데 머리가 엄청 숱이 많으시고 부시시함이 엄청 심하세요. 플러스로 손상감이 많으셔가지고 진짜 난처한 상황이었습니다. 지금 손상감 케어를 위해서 클리닉 약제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, 그리고 손상을 케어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손상감이 너무 많으면 아이롱펌이 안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이롱펌이 안 먹으면 약간 생머리처럼 이렇게 뚝 떨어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을 거예요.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롱펌을 신중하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따가 한번 봐야겠지만 기장감이 상당히 좀 기신 편이었어요. 지금 곱슬도 심하다 보니까 연화 작업이 끝난 후에 약간 머리가 펴지면 그때 커트를 간단하게 한 번 더 자를 수도 있어요. 총 커트를 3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쁘게 해드리겠습니다. 기대돼요. 화이팅!
고객님 대박이에요. 진작에 하지 그랬어요. 그래서 해야지 머리가 건조함이 방지가 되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옆에 먼저 말릴 때 너무 센 바람으로 말리면 또 건조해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얼추 이제 70% 정도 건조됐으면 약간 자연스럽게 손으로 뒤로 한번 넘겨주세요.
음,
뒤로 넘겨주시고 앞으로 살짝만 빼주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뿌리 한번 살려주고 앞머리는 긴 게 좋죠.
네, 맞아요.
제가 제품 추천을 좀 해줄게요. 폴리시 오일이라고 그 wet한 느낌을 내는 오일이에요. 근데 이게 일본 제품이에요.
아, 네네. 아, 네.
좀 식히면 한 1, 2주 걸릴 거예요. 그리고 손 바닥으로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빗질 주시면 돼요. 계속 빗질.
음,
그냥 자연스러워요. 제 머리도 그거 아침 바른 거예요.
아, 진짜요?
지금 한 반 컵 써진 것 같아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